우리 세진이 어떻게 된 거예요?
추락할 때 충격으로 말초 신경이 압박을 받은 것 같아요. 현재 오른쪽 다리에 감각이 없네요.
영영 못 걸을 수도 있다는 말씀인가요?
절단된 게 아니라서 회복이 가능합니다. 경과를 지켜보시죠.
너 이렇게까지 해야 했어?
난 널 짓밟기 위해서 날 망가뜨린 게 아니야. 내 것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날 이용했을 뿐이지. 내가 말했잖아. 넌 아무것도 못 갖는다고. 아빠도 태준이도 휘경 삼촌도. 넌 결국 빈털터리 이나연으로 돌아가는 거야. 날 이렇게 만든 죄책감이나 평생 매달고 고통스럽게 살아. 그게 네 운명이야.
장세진, 네가 얼마나 가여워 보인지 아니?
너무 걱정하지 말아요. 세진이 강한 애니까 곧 회복될 수 있을 거예요.
멀쩡한 아이 다리 망가뜨려 놓고 병 주고 약 주니? 네가 세진이 삼촌이긴 한 거야? 조카 생각이라도 털끝만큼이라도 한다면 나연을 당장 버려. 깨끗이 잘라내고 도려내!
Please don't cry. 스스로를 위로하며 술을 마시곤 해. 늘 술로 살아가 나 이렇게.
여기까지만 해요, 우리.
나연 씨,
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.
나 당신 보낼 수 없어요.
세진이 비밀 지켜줘야 하잖아요. 당신도 나도 그럴 거잖아요. 잘했어요.
세진이 배고프겠어요. 식사나 준비하세요.
예, 식사보다 좀 쉬고 싶다. 아, 내 방 냄새. 역시 내 방이 세상에서 제일 편한 것 같아.
곧 아무렇지도 않게 걷게 될 거야.
고마워, 태준 씨.
그만 나가볼게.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전화해.
아, 있다.
뭔데?
강태준 너. 네가 제일 필요하니까 잊지 말고 꼭 데려와.
보고 싶더라. 머리론 도무지 받아들여지지가 않는데 많이 보고 싶더라. 집으로 다시 돌아와 줄 수 없겠니?
어? 왜 엄마 시계가 없지?
네, 괜찮아요, 아빠. 네, 걱정 마요. 조금만 추스리고 바로 회사 나갈 생각이니까요.
아주 훌륭한 따님이 두 분이나 계시다고 들었어요. 근데 그런 두 따님과 왕래가 거의 없으시다면서요?
그래서요.
세진이 참 괜찮은 아이예요. 마음을 준 사람은 자기 자신을 내던져서라도 지켜내는 굉장히 뜨거운 아이예요.
그런 아이라면은 충분히 욕심 날만 하죠.
누구세요?
나 빨리 문 열어.
경찰서죠? 지명 수배자인 분을 신고하려고 하는데요.
뭐라고요?
수배 중이던 황금 트로피 사건의 횡령 및 배임 혐의자를 체포했습니다.
그게 무슨 소리예요? 협력업체 대표가 체포됐다니요?
당장 막지 않으면 사모님 회장 취임이 날아가 버릴 수도 있는 큰 스캔들입니다.
할 수 없죠. 피라미 한 마리를 던져버려야겠네요.
오셨어요.
황금 트로피 전달한 협력업체 대표가 체포됐어. 네가 처리해라, 트로피 사건. 온전히 네 단독 작품인 거야.
제가 못하겠다고 하면요.
미안하지만 이미 그건 네가 결정할 수 없을 것 같아.
검찰입니다. 강태준 씨, 횡령 및 배임, 무고죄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.
증거인멸과 도주 우려로 강태준 씨 구속 수사합니다.
강태준 왜 종일 연락이 안 되는 거야, 왜?
수고가 꽤 많구나. 휘경이 설득해서 합의 보라고 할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.
길게 못 기다립니다, 저.
세진이한테 말 안 했다. 상하이 출장이라고 둘러댔으니까 그렇게 알아.
외람된 말씀이지만 회장님은 사모님과 별거 중이시라고 들었어요.
하고 싶은 얘기가 뭡니까?
내일이면 백도의 새로운 회장이 탄생해요. 아직 가능성은 반반이긴 하지만 백도그룹 박유경 회장, 그리고 그 후계자 장세진, 어때요? 욕심나지 않으세요?
Yes.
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. 두 후보를 지지하는 우호주를 합산한 결과 박유경 후보가 2.5% 앞서는 걸로 나왔습니다.
잠깐만요. 늦어서 죄송합니다. 늦었지만 회장 선출 투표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 3%의 백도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안성주 씨의 대리인입니다.
안성주 주주님의 지지 후보를 발표하겠습니다. 박유경 후보를 지지하셨습니다.
강태준, 대체 얼마나 바쁘길래 이렇게 전화통화가 안 되는 거야? 너 진짜 도망이라도 간 거야?
들었어요. 회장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
휘경이가 합의해 준다더라. 근데 내가 안 되겠어. 내가 막을 거야.
상하이 드라마하우스 공사대금건 한번 터뜨려 볼까요?
끝까지 그렇게 한번 까불어봐. 누가 다치나.
뭐야? 태준이가 공사대금 빼돌려?
강태준의 또 다른 범죄가 드러나요?
하나도 빠짐없이 다 수거해.
예, 알겠습니다.
아, 예.
여기 찾았습니다.
나머지 창고 다 집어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니에요. 아니야! 난 아니야! 난 아니야! 나는 박유경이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이야! 아니라고!
어이구, 강태준 씨 왜 이래 이거?
그러게 왜 날 건드려. 네가 나를 치기 위해 준비해둔 그 소중한 이중장부가 이제 네 목을 제대로 조이겠구나.
강태준 정말 너무한다. 내가 이 꼴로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어떻게 이래, 어떻게.
왜 왔어? 이제 속이 좀 시원해? 내 꼴 보니까 위로가 좀 돼?
기껏 이 꼴 보여주려고 우리 새별이 그렇게 보냈니? 기껏 그렇게 살려고 나 그렇게 만든 거야? 함부로 약해지지 마. 정신 바짝 차리라고. 네가 흔들리면 박유경 절대 못 막아.
오늘 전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면서도 또 가장 수치스러운 제 비밀을 하나 밝히려고 합니다.
모범을 보이는 대표가 되겠습니다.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.
축하드립니다, 회장님.
고마워요.
안타깝게도 오늘 참석하지 못한 재계 인사 한 분께서 회장님께 축하 영상을 보내왔는데 보여드릴까요?
그럴까요?
32년 전, 전 지금의 아내를 만나기 전에 결혼을 약속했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. 그 여자의 집안을 문제 삼았던 저희 부모님은 그 결혼을 심하게 반대하셨고 그 여자를 끝까지 책임지지 못했습니다.
말도 안 돼.
그런데 얼마 전 한 젊은 여자가 저를 찾아왔습니다. 바로 32년 전 헤어진 그 여자가 낳은 제 딸이었습니다.
당장 꺼요. 당장 끄라고. 끄란 말 안 들려?
그냥 둬요!
그 아이를 제 친딸로 인정하려고 합니다.
대체 그 딸이 누굽니까?
마침 저기 오네요. 제 딸아이는 바로 저기 백도그룹 박유경 회장의 외동딸 장세진 양입니다.
따라오지 마.
이나연, 이게 무슨 짓이야 지금?
어차피 알게 될 뉴스를 제가 좀 더 먼저 알려드린 것뿐이에요.
뭐야? 여보, 아니야, 아니라고. 세진이 당신 딸이야. 저 사람 지금 미친 소리 하는 거라고. 너도 알다시피 세진 아빠가 회장직 물러나고 휘경이를 추대한다고 하니 어쩌겠니? 네가 휘경이 주저앉혀. 휘경이 회장 못되게 그림 좀 만들어보란 말이야. 자금이 필요하다. 상해 드라마하우스 공사비 좀 빌리자.
그건 횡령입니다.
잠시만 빌리자는 거야. 내가 회장이 되면 다 해결해. 세진 아빠한테 비밀로 하고 일 처리해. 이 일만 잘 처리되면 AP식품 넣어줄게.
박유경 씨, 강태준 씨 횡령 사건과 관련해 조사할 게 있으니 함께 가주시죠.
이기만 회장이 장세진 씨의 생부가 맞습니까?
어머니가 사는 옥탑방 침대 밑에 작은 상자가 하나 있을 거야. 그 안에 증거가 있어.
뭐야? 백도 박유경이 검찰에 붙잡혀가? 아주 타이밍 한번 끝내주는구만.
누구 맘대로. 누구 맘대로 당신 내 아버지야. 더러운 혹덩이 취급할 땐 언제고 갑자기 무슨 아버지 타령인데.
기껏 기자들 불러서 네 존재 인정해줬더니 그것도 불만인 거냐? 내가 이번 일로 얼마나 큰 피해를 볼지 너 알아?
우리 엄마가 백도 회장 됐다니까. 백도도 갖고 싶었어? 그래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 퍼뜨린 거냐고!
너 아직 네 엄마 소식 모르는구나. 그 회장 자리 물 건너갔다. 네 엄마 조금 전에 검찰에 붙들려갔어. 횡령죄로. 네 엄마 때문에 나까지 개망신 당하게 생겼다. 아니 어떻게 사위의 장모에 줄줄이 다 검찰행이냐고.
What? 사위가 뭐요?
네 남편 강태준 검찰에 구속돼 있는 건 몰라?
구속이라고요? 태준아, 잘못했어. 내가 잘못했어, 태준아.
나한테 사과할 필요 없어. 이제 너희 어머니와 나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어.
내가 사과할게. 엄마가 널 이렇게 만들 줄 정말 상상도 못했어.
나 너한테 안 돌아가. 그러니까 너도 마음 단단히 먹고 강태준 놔버려.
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데?
계속 묵비권 행사하실 거예요? 증인이 있는데 계속 이러시면은 바로 구속영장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
증인이요? 데려와요. 있으면 내 앞에 데려오라고요.
박유경 씨가 강태준 씨를 협박을 해서 이 박휘경 씨에게 배임 혐의 씌운 게 맞습니까?
네, 맞아요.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.
장세진.
횡령 사건의 배후도 밝혀졌고 증거인멸과 도주의 위험이 없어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될 겁니다.